This is my destiny.
천팔백오십오 년 보스턴에 있는 마운트 버논 교회 안에 에드워드 킴볼이라는 주일학교 교사의 눈물 어린 기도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사랑하시는 주님, 저에게 맡겨주신 한 영혼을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이 아이가 주님을 만나고 거듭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기도를 마친 킴볼은 학생이 일하는 구두방을 찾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그날 킴볼의 진실한 나눔을 통해 하나님은 소년의 마음을 여셨고 구원의 감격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이 소년이 바로 백만 명을 전도한 십구 세기 최고의 복음 전도자 디엘 무디였습니다. 훗날 무디는 영국의 전도 여행을 가서 프레드릭 마이어가 담임하는 교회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를 통해 마이어는 큰 도전을 받고 무디와 같은 순회 전도자가 되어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몇 년 후 마이어는 미국의 무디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강의를 통해 한 청년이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게 되었는데 그가 바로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로 한국에 와서 백만인 구령운동에 불을 지핀 윌버 채프만이었습니다. 채프만이 각지를 다니며 복음전도 캠페인을 할 때 옆에서 채프만을 도우며 목회를 배우고 영향을 받았던 메이저리그 야구선수 출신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구십만 명 이상이 회심했던 이십 세기 초 미국 대부흥의 주역인 빌리 선데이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빌리 선데이 집회에서 감동을 받은 한 기독교 모임에서 도시 복음화를 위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오 년 후 그들은 모르드개 햄이라는 전도자를 초청해 부흥회를 열었는데 그때 열여섯 살의 한 소년이 자신의 삶을 주님께 헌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소년이 바로 역사상 가장 탁월한 복음 전도자로 수백만 명을 주님께 인도한 빌리 그레함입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였던 주일학교 교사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수백만 명이 구원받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한 영혼을 사랑하는 한 사람, 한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한 사람, 그리고 한 영혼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그 한 사람이 되기로 순종할 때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주여, 나 한 사람을 통해 온 땅이 변화되는 역사를 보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부어주시고 생명의 복음을 나누는 담대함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한 사람의 전도가 세상을 바꿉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기적을 만듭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리 한국 사람을 배달민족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배달이라는 이 단어가 어디서부터 유래되었는지 또 정확한 뜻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또 학자들도 그것을 밝혀내는 것이 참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을 배달민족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아, 고조선, 고대 한국이었던 이 고조선의 나라를 지칭하여서 배달민족이라 불렀고, 또 그것이 유래가 되어서 지금도 우리 한국 사람을 보고 대한민국 사람을 보고 배달민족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배달이라는 단어는 조금 다른 용도로 사용되지만 한국에는 배달민족답게 어, 참 배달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져 있습니다. 아, 중화요리, 짜장면, 짬뽕, 어, 치킨, 피자, 족발, 돈가스, 어, 이 배달이 안 되는 것이 없다고 그럽니다. 아, 한국의 외국 사람들이 그 여행을 하면 꼭 신속하게 배달하는 배달 문화를 경험하라 할 정도로 어, 한국 사람들은 신속하게 어, 이 배달을, 음식 배달을 합니다. 어, 저는 한강에 거 가보지는 않았지만 한강에 놀러 가는 사람들도 거기서 전화 한 통이면 짜장면 배달해 준다고 합니다. 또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상황 속에 있든지 전화 한 통이면 배달을 해주는데 그것도 신속하게 배달을 해준다고 합니다. 아, 맥도날드도 배달이 된다고 그래요, 한국에서는. 아, 그래서 맥도날드 배달을 맥딜리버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아, 한국이 참 이 배달 민족답게 아, 정말 배달에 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정말 배달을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말 배달이 필요한 곳이 있어요. 그곳이 어딘 줄 아세요? 교회입니다. 교회는 무엇을 배달해야 합니까? 복음을 배달해야 되죠. 세상에 신속하게 배달을 해야 할 사명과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땅에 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천국의 복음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세상은 화려하고 세상은 정말 발전의 속도가 교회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발전하고 있지만 아무리 발전한다 그래도 세상에는 천국 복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천국 복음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기관은 이 땅의 교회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천국 복음을 누가 배달해 주겠습니까? 바로 교회가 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천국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마지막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저는 말씀 일주일 동안 묵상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을 되씹으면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단어가 꼭 복음을 배달하라 라는 그런 주님의 음성인 것 같아요. 정말 세상에는 복음이 필요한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니, 많은 것이 아니라 모든 곳이 복음이 필요한 곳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실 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전파하라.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온 천하 어디입니까? 모든 곳이에요. 가지 않아야 할 곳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복음은 모든 곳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해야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올 한 해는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전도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일어나 복음 들고 복음이 필요한 세상을 향하여서 복음의 전달자, 복음의 배달꾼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우리 교회에 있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필요한 것은 모든 곳입니다. 필요하지 않는 세상의 어떤 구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구석 구석을 우리가 걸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 세상에 구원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시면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누구에게? 만민에게. 복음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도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에게도 매일매일 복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은혜가 필요한 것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만민에게, 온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올리브교회는 복음의 전달자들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모두들도 복음의 전달자, 복음의 배달꾼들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제자들이 어떻게 저 말씀에 반응을 했습니까? 그들이 나갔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온 천하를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니까 그들은 즉각적인 순종을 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고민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누구를 찾아갈까 고민하지 않았어요. 주님이 나가서 복음을 만민에게 전파하라고 말씀하시니 그들은 순종하여 나가서 두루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미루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복음이 필요한 세상을 향하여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들은 세상 밖으로 나갔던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가져야 할 순종이 바로 이런 순종입니다. 고민하는 순종이 아니라, 망설이는 순종이 아니라, 미루는 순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이 말씀을 붙들고 즉각적인 순종을 하여 세상 밖에 나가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 올리브교회 한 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아이들이 선생님의 말을 잘 듣지 않죠. 장난치죠. 서로 잡담하죠. 그런데 선생님들이 이야기할 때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는 것 같아도 때가 되면 다 듣더라는 거예요. 숙제 해오라고 이야기를 하면 다 딴짓 하지만 끝끝내는 숙제를 해오더라는 겁니다. 그게 놀랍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말을 잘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잘 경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다 듣고 있는 것 같지만 순종 안 하는 것이 어른들입니다. 순종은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저것 재지 않습니다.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으며 주님의 말씀이니, 주님께서 명령해 주셨으니, 주님께서 우리 올리브교회 한 해 동안 어명으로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달했으니 어린아이처럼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 순종이 우리 올리브교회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은 마가복음의 제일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의 시작이 일 장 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되었다라고 선언합니다. 근데 그 선언한 그리스도의 복음이 마지막 십육 장 이십 절에 어떻게 끝맺고 있습니까? 마지막 퍼즐 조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을 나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시작했지만 그 완성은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의 배달꾼이 되므로, 우리가 전도의 전달자가 됨으로써 이 복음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나가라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해 주시고 있죠. 만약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만약 세상에 나가 주님의 말씀에 어린아이처럼 순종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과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완성품입니다. 주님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고난과 피와 물방울 한 방울 남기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셨지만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세상에 나가 복음의 배달자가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미완성품으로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됩니까? 우리가 복음의 전달자가 될 때, 그리스도로부터 복음에 시작된 그 복음이 우리가 입술을 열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천국 복음을 세상을 향하여 전해줄 때 복음이 시작된 것이 완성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거룩한 책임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사명입니다. 우리의 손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손에, 우리의 입에 십자가를 지셨던 그 희생과 헌신과 생명 주심이 완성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전도라는 것, 이 전도라는 사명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짐이 될 수 있어요.
전도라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교회를 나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반갑게 맞아주지 않습니다. 많은 일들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하는 마음을 가지면 이것이 무거운 짐으로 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도라는 것, 복음 전파라는 것은 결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는데 도구가 될 수 있고 그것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들에게 주시고 이 세상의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물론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을 빌리지 아니하고 우리를 도구 삼지 아니하고 하나님 홀로 구원의 역사를 완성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이 복음의 완성, 구원의 완성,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 놓으셨다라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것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의 조건입니까? 전도는 결코 우리에게 주어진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요 큰 감사의 조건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 우리의 언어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라는 참 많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노라 매일매일 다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궁극적인 삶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거창한 것을 우리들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팔고 선교지에 나가라는 그런 거창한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하늘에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한 영혼을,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도하는 그 마음의 태도를 이렇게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 속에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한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미로다. 오늘 주목해야 할 단어가 부득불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에 대한 마음가짐을, 마음가짐을 부득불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부득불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하기 싫어도 했다라는 거예요. 전도는 내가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것, 부득불하는 것, 그것이 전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라고 늘 전도로 나가는 것이 늘 기쁨의 발걸음이었겠습니까? 늘 즐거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하러 밖에 나가면 그를 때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핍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해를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동족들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가 무엇이라고 항상 기뻐하며 항상 좋아하며 전도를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매일매일 전도했습니다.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것이 부득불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해야 하고 하지 않아야 할 선택 과목이 아닙니다. 전도는 믿는 자라면 반드시 해야 합니다. 전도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 복음을 배달해야 합니다. 전달해야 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에 나가 세상에 없는 천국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책임이라는 사실입니다. 전도하는데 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는데, 복음을 전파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음을 전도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전도를 하라 그러면 나 자신이 가장 먼저 장애물이 되어서 우리가 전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저 영혼들에게 내가 가서 복음을 전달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배달해야 하는데 내가 아니면 다른 사람 누군가가 가서 전도하겠지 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복음 전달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인물들이 하는 것일 거야. 목사님들이나 하는 것이지, 전도사님들이나 하는 것이지, 사모님들이나 하는 것이지, 정말 믿음이 깊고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지라고 우리 자신 스스로가 전도에 큰 장애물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바로 전도의 가장 큰 장애물은 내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성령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견고한 진들이 견고한 성을 무너뜨려 우리도 세상에 나가 전도의 사명, 복음의 전달꾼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전달자가 되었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의 모습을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예수님이 세상에 나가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들었던 그 제자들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제자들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고 있는 저 상황이 보이십니까? 제자들은 형편없는 믿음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은 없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을 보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꾸짖고 계신 겁니다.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한, 부활한 몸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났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 부활을 믿, 믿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해줘도 그들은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났지만 그들은 찔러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은 만져봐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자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제자들보다 훨씬 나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 년 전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도 않고 믿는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에게 꾸지람을 받았지만 우리는 그런 꾸지람을 받지 않을 정도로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못할 게 무엇입니까? 제자들도 믿음이 없어 꾸짖음을 받으면서도 즉각적인 순종을 하여 믿음의 복음의 전달자가 되었고 복음의 배달꾼들이 되었는데, 믿음이 훨씬 좋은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음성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전히 전도하는 것이 두렵습니까? 여전히 전도하는 것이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됩니까? 어떻게 할 줄 몰라 마음에 짐들이 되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적인 어린아이와 같이 순종을 함으로 말미암아 두루 나가서 복음을 전하자 어떤 일들이 발생했습니까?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하사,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여러분, 전도는 믿음이 강한 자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에게 꾸지람을 받았던 제자들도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니까 그들의 능력 때문에, 그들의 믿음 때문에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했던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손을 붙들고 함께 전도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확실히 증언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나간다면 우리가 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그 영혼들의 마음을 열어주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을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이 약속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세상에 나가 이 굿뉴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천국에 이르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한 영혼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한 사람, 그 한 영혼이 무디가 될 수 있고 그 한 사람이 빌리 그레함이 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가지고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한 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어떤 두려움도, 어떤 걱정도, 어떤 염려도 내려놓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그 주님의 약속만을 붙들고 주님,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한 사람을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 한 사람을 붙들고 복음 전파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복음을 내 입술을 열어 증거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그런 다짐과 결단을 하며 복음 전파자로서, 복음의 전달자로서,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의 배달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올리브교회 한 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